도장 다 있어요. 여기서 몽땅 다 찍을 수 있어.
예. 여기 도장이 왜 있어요, 그리고? 이 기표 도장이.
응.
기표 도장이 뭐 물류창고에서 발견돼요.
한두 개가 아니야, 지금.
기표 도장이.
응.
여러 사람이 작업한 것 같은데.
자, 자, 여러분 보세요.
응.
기표 도장이 여기 있어요. 왜? 여기서 뭐 물류창고에서 찍을 일이 있나? 도장?
응.
물류창고에서 도장 찍을 일이 있나? 보세요, 여러분. 기표 도장이 여기 다 있어요, 인주랑.
이거, 이거 도대체 뭐 하려고 이거 하고 가요? 이상하잖아.
이거 다 꺼내봐. 사전투표야, 다. 쓰레기 까보면 다. 다 사전투표야. 사전투표소, 전부 다. 와.
도, 도장도 또 계속 나와.
도장? 도장 계속 나와요.
계속 나와요, 도장.
여러 사람이 작업했다.
알았어요.
이거 뭐 정밀조사 해야 될 것 같은데, 더 이상 빼지 말고.
전부, 전, 전부 해야겠 전부.
남양주 공인지 전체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.
몽땅 다. 응. 신의 한 수를 자꾸 물었는데, 신의 한 수 연락처 어떻게 알아요?